세월호 희생자 유가족들이 가족대책위원회의 법인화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정부, 정치권과의 협의 과정에서 유가족의 입장을 분명하게 반영시키고 지속적인 활동을 통해 진상규명을 관철해 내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KBS에 이어서 MBC에서도 보도국장 등 간부들의 망발이 나와 유가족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유가족들은 사안별로 법적 대응을 검토한다는 입장입니다. 안산 합동분향소에 나가 있는 중계카메라 연결해 보겠습니다. 윤이나 PD, 유가족 대책위원회에서 김시곤 KBS 전 보도국장이 사표를 쓰지 않고 다른 자리로 옮기기만 한 문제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을 예정이다 이렇게 들었습니다만 입장이 나왔습니까?
유가족 대책위는 어제에 이어 오늘 저녁 6시까지 기한을 두고 KBS 사장에게 김시곤 전 보도국장을 회사에서 내보낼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KBS는 아직까지 입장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KBS 길환영 사장은 안산 합동분향소에 내려와 유가족에게 다시 사과를 하겠다는 의향을 밝히면서도 김시곤 전 보도국장의 사퇴에 대한 답변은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유가족 대책위는 김 전 국장을 다른 곳으로 발령시킨 것은 사과를 받아들인 유가족의 믿음을 저버린 기만행위며 만약 김시곤 전 보도국장을 사퇴시키지 않을 시 길환영 KBS 사장을 비롯해 보도를 책임지는 보도본부장의 사퇴를 요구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유가족 대책위의 유경근 대변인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참 예의가 없는 짓이죠. 예의가 없는 짓이고 아무리 그 사장님이 진솔하게 사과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누차 얘기하는 게 말로 하는 사과가 아니라 정말 행동으로 보여주는 진실한 사과. 저희 가족들은 그런 거에 목말라 있거든요. 지난 한 달 동안 워낙 그런데 많이 속아왔고 되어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그랬고,
만약에 사퇴를 시키지 않을 경우에 유가족의 입장은 뭔가요?
만일에 뭐 그렇게 하시리라고 보지만 만에 하나 그렇다고 그러면 저희는 KBS 사장과 그 보도 책임을 최종적으로 지고 있는 보도본부장의 사퇴를 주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MBC 김장겸 보도국장의 망언 논란도 보도됐습니다. 유가족들은 뭐라고 하던가요?
유가족들은 분노가 치밀고 가슴이 아프다고 말했습니다. 사안을 다른 시각으로 보는 것을 떠나 유가족들을 구걸이나 하는 사람, 범죄자로까지 묘사하는 발언들과 이에 동조하는 댓글들을 보면 절망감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유가족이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반응하고 항의할 수 있는 여유도 없고 힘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사안별로 판단해서 즉각 법적 조치를 들어가는 방향으로 의견을 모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앞으로 제대로 보도를 할 테니 취재에 협조를 해달라. 이건 기자들이 유가족들에게 요구한 겁니까?
일선 기자들은 유가족 측에 취재에 협조해 줄 것을 강력히 요청하고 있다고 유경근 대변인은 말했습니다. 이전 보도가 문제가 있었음을 인정하고 앞으로 사실 보도를 하겠다고 말했다고도 유가족 측은 전했습니다. 유가족 대책위는 현장 일선에서 일하던 기자들 모두 거짓됐다고는 생각하지 않았고 단지 데스크에서 검열을 통해 기사가 나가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유가족과 기자들이 만나서 그간의 오해를 풀고 앞으로 진실 보도를 위한 방안을 고민하는 시간을 가질 의향도 밝혔습니다. 유경근 대변인의 말입니다.
이 현장을 취재하시는 기자분들하고 저희하고 사이는 나쁜 거 없어요. 항상 잘 얘기 들어주시고 또 성실하게 취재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문제는 그 기사가 이제 위로 올라가서 데스크를 통과하는 순간에 이상하게 변질이 되거나 아니면 아예 누락이 되거나 이런 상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방송사 쪽, 언론 쪽에 요구를 하는 거는 사실은 데스크를 향한 어떤 그 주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유가족 대책위원회가 법인화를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화를 추진하는 이유도 궁금하고요. 또 공감대나 또 어느 정도 진척이 됐는지 이런 것들도 궁금하네요.
유가족 대책위는 진상규명과 사후 재발 방지를 위한 활동을 이어나가기 위해 법인화를 추진 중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까지는 진행 중으로 회칙을 정하는 초안 단계입니다. 성금 창구를 일원화해서 투명하게 운영하고 이후에 재단 운영도 고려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한 활동을 이어나가기 위한 일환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네. 자, 진상규명 작업에 유가족이 참여할 수 있게 해달라 이런 요구가 정치권에 전달됐다고 어제 이 시간에 보도를 했습니다. 유가족이 어떤 방식으로 참여하려고 하는 것인지 구체적인 구상이 나와 있습니까?
유가족들은 진상규명 조사에 유가족이 직접 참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잃은 부모가 수사 결과에 납득이 된다면 모든 국민이 납득할 수 있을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유경근 대변인의 말입니다.
직접 그 우리 자녀들을 잃은 우리 부모들이 수사 결과를 봤을 때 납득이 된다면 그럼 아마 모든 국민들이 다 납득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고 그러면 애초에 처음부터 우리들이 수사를 할 수는 없지만 직접 수사하는 과정을 또 참관을 한다든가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형태로 수사 내용을 확인을 해 나가면 그것이 가장 시간을 앞당기는 길이고 또 가장 확실하고 또 가장 의혹이 없게 모든 일을 진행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진상조사에 우리 가족들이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을 해달라. 그 요구를.
네, 구체적인 방안이라기보다는 참관 또 그 이상의 참여를 요구하는 수준이군요. 자, 유가족들이 요구하고 있는 특별법, 이 특검보다 더 확실한 진상규명 방안이 특별법에 담길 수 있는 겁니까?
진상규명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은 아직까지 다양하지만 이제 곧 방향이 머지않아 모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가족 대책위는 성역 없는 진상조사를 위해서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고 의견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특검은 권한이 제한적이어서 진상규명을 하기 어렵고 사후 대책까지 마련하기 위해서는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고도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안산합동 분향소에서 국민TV 뉴스 윤이나입니다.
네.